츄츄서방님 구독!
오호, 오호. 오, 같이 부르네요. 이샤와. 아하, 노바, 노바. 와, 아리아.
사랑해.
안녕하세요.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. 제가 지금 일어나자마자 학교에 왔어요. 왜 그랬을까요? 바로 최와 X:IN, 엑신과 최의 콜라보 곡 뮤직비디오가 업로드 되었다고 해요. 사실 어저께 업로드 되었는데 제가 어제는 잠을 자느라고 어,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불이 나게 학교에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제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만드는 엑신과 최, 최와 엑신의 서울 모스크바 뮤직비디오 빨리 보고 싶어요. 자, 그냥 음원을 들었을 때는 누구의 음색인지 좀 혼동되는 경우가 있었고, 어, 뮤직비디오를 더 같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뮤직비디오가 드디어 올라왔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보도록 할게요.
I love you.
와우, 이 검은색 옷을 입고 보석 가면을 쓴 사람들은 누굴까요? 약간 칸예 웨스트가 생각난다? 오호, 오호. 아, 자막이 재생이 안 되네요. 나왔어요. 니즈 파트였어요? 오, 같이 부르네요. 이샤와.
Yeah, yeah, yeah. 액션 모두 ready action.
아하, 노바, 노바.
맘에 가득 불을 붙여 passion. Hey, 그래 내게 말해 지금 여기 망설이지 마. 액션 가라사대 보여줘 리액션. 심장의 울림이 쾅쾅 리듬에 취할 것 같아.
한나.
본능이라도 손을 올리고 춤을 멈추지 마. Bounce bounce.
어, 짧다. <laughs>
Музыка в венах. На три, two, one, врубай софиты, фиты, что залетает топ плейлисты, листы исписанных страниц.
아, 야.
Москва, снова джетлаг, в ушах, билет на руках. Тур альбом, сон на потом,
자, 니즈 또 나왔어요. 아, 이샤. 자, 일단 후렴 같은 경우는 니즈와 이샤가 같이 부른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
뒤로 뒤로 돌아보지 말고 오늘은 밤새 춤추고파.
와, 아리아.
쉬지마 오래 파리 왔잖아 모두 때 와봐. 자, 여기 붙어라. 이런 밤이 또 언제 올지 몰라.
노바.
음악의 파도처럼 몸을 맡겨봐. 다 날 따라라.
벌써 끝이에요 또?
좋아요와 구독.
좋았던 점은 일단은 궁금증이 해결됐어요. 어떤 멤버가 노래를 부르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서 좋았고, 자, 그리고 뮤직비디오가 평범하지 않아서 좋아요. 뭔가 실험적이다? 뭔가 예술미가 느껴지는 그런 뮤직비디오였던 것 같고요. 이게 콜라보 곡이다 보니까 최와 엑신, 엑신과 최의 파트 분배가 좀 균형적이었다. 만약에 최가 많이 부르고 엑신이 뭐 후렴을 부른다, 이거는 피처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이 노래는 피처링으로 느껴지지가 않고 함께 노래를 불렀다라고 느껴져요. 파트 분배 때문에. 아쉬운 건 이 노래가 좀 짧아서 그냥 일 절, 이 절이라고 할게요. 일 절 최 부르고 엑신 부르고, 이 절 최 부르고 엑신 부르고, 그리고 끝이에요. 아, 제가 보기에는 뭔가 브릿지 같은 걸 넣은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더 후렴이 나왔더라면 훨씬 더 풍성한 노래가 됐을 것 같은데, 아, 하지만 이 콜라보 곡을 통해서 엑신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보여요. 일단 아, 뭔가 그 엑신만의 쫀득한 그 랩을 잘 보여준 것 같아요. 제일 좋았던 건 역시 저는 노바죠. 노바인데 이 아리아의 어떤 그 쫀득한 랩을 또 느낄 수 있었어요. 한나도 좋았고요. 하지만 너무 짧았어요. 물론 이 후렴의 멜로디가 상당히 좋은데 한번 들으면 계속 생각나는 멜로디긴 한데 서로 이렇게 교차해서 부르다 보니까 좀 비슷하게 느껴지고, 이 후렴이 니즈와 이샤의 음색을 더 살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티스트로서 최 그리고 엑신 모두 응원을 합니다. 엑신이 이렇게 또 새로운 노래를 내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거라고 저는 믿어요. 그러한 엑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느끼게 해주는 이 노래 서울 모스크바라는 노래를 더 많은 사람이 들었으면 좋겠고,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